안녕하세요. 마포에 아주 관심 가는 단지가 공급되고 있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포에피트어바닉 아파트와 오피스텔입니다. 상가도 동시에 같이 분양 중이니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에피트는요, HLDNI 한라가 선보이는 아파트의 새 이름입니다. 마포에피트 어바닉은 아파트 2룸과 욕실 2개인 아파트와 또 서울 첫 번째 발코니 적용 오피스텔로 공급이 됩니다. 마포구 아현동 671-1번지 1원이고요. 총 407세대 2개 동 아파트 198세대 오피스텔 209실 최고 24층으로 구성이 됩니다. 전용 면적은 34제곱미터에서 59제곱미터 총 8개 타입이에요. 이 중에 판상형 3베이가 약 90% 공급이 됩니다. 마포 대로변에 아주 초역세권에 들어가는 주상복합 단지예요. 마포에피트 어바닉은 마포로 3-1지구 재개발 사업을 통해 조성하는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5호선 애오개역 도보 2분 거리, 또 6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 그리고 2호선 아현역 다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아파트는 2.5m, 오피스텔은 3.8m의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고급화를 강조했습니다. 에피트 어바닉은요, 커뮤니티 시설이 아주 특별하게 우수하게 들어가는데요. 지하 2층에는 피트니스, GX룸, 골프, 탁구장, dancing room, 라카인 샤워가 들어가고요. 2층에는 카페 그린하우스, 코쿤 카페, 힐링가든, refresh 라운지, 릴렉스 라운지가 들어갑니다. 특히 rooftop에는요, 글램핑 존, BBQ dining, kids play zone, fireplace and lounge, private dining, 또 반려견들을 위한 pet playground, standing lounge 등이 들어갑니다. 아주 좋은 입지에 앞선 교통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마포구 아현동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공동주택입니다.